친구들 안녕하세요. 어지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 나라 일본, 중국과의 갈등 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디딤 영상에서 우리나라와 일본은 굉장히 많은 교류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왼쪽 비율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우리나라 관광객들의 절반 정도는 중국과 일본 사람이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공부하러 오는 유학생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중국과 일본 학생들이 차지하고 있을 만큼 한국, 중국, 일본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갈등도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좀 친하고 가까이 지내는 친구와 많이 친해지기도 하지만 많이 함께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다투거나 서로 좀 얼굴을 붉히는 경우도 있는데요. 한국, 중국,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숙제는요, 빈칸 문제 5개로 하도록 할게요. 먼저 황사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국 사막에서 불어오는 먼지 때문에 우리나라, 일본 사람들이 좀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봄에만 주로 황사 현상이 일어났었는데 요새는 미세먼지와 함께 1년 내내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황사는 왜 생기는가? 아까 얘기했듯이 사막 지역이 넓습니다. 중국과 몽골에 굉장히 넓은 사막 지역이 있는데요. 우리가 배웠던 고비 사막이나 네이멍구 고원 뭐 이런 곳에 사막에서 흙먼지가 만들어져서 그쪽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먼지들이 이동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건강은 굉장히 위협을 받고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뭐 중국의 사막이 더 이상 넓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요. 자, 공장에서 중금속 성분이 섞인 연기를 내뿜는 것도 금지해야 한다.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사막이 늘어나고 있다. 이건 또 막아야 될 것이고요. 자, 우리 중금속에 대해서도 배웠는데요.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실제로 공장 가동을 좀 제한한다든지, 아니면 좀 나무를 많이 심어서 먼지를 좀 막아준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방안들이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환경과 관련된 일을 맡아 하는 각 나라의 장관들이 모여서 환경 회의를 하기도 하고요. 자, 그에 대한 결과로 이렇게 황사 발원지에 한국 사람들이 직접 나무를 심어서 그 좀 먼지를 막아내려는 그런 노력들도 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큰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협의하고 토의하고 토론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것들이 꼭 친구 관계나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국제 관계에서도 이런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대화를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본과의 사례 하나 살펴볼 건데요. 야스쿠니 신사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뉴스를 보다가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자, 이곳은 일본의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전쟁 범죄자들의 무덤인데요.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일본인들에게는 조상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나라나 일본의 피해를 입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그렇죠. 마치 네, 우리에게 피해를 준 사람이니까 범죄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은 조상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절을 하고 참배를 하지만 우리나라를 비롯한 피해국들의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이 되겠죠. 왜냐하면 2차 세계대전을 일본이 일으키면서 그 전쟁에 우리 국민들과 그리고 주변 아시아 국가들의 국민들이 동원되어서 굉장히 많은 희생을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일본인들이 그곳에 참배를 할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비롯한 다른 나라에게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전쟁 범죄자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고 절을 한다는 것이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죠. 자, 그리고 중국과의 문제를 한 가지 더 살펴보면요. 우리의 고구려 영토가 굉장히 넓었잖아요. 그 고구려 영토를 중국 사람들이 중국의 역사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엄연히 고구려는 우리나라의 역사로 우리가 기록이 되어 있고 우리는 그렇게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 갈등이 좀 있고요. 또 우리나라 서해 바다에 뭐 꽃게나 이런 것이 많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중국 어선들이 자꾸 우리나라 바다 쪽으로 넘어와서 꽃게를 잡아가면 우리나라 어민들은 잡을 꽃게가 줄어들겠죠. 자, 이런 두 가지 문제도 우리나라와 중국 사이에 있다는 거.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계속 대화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교류를 계속 이어나가야겠죠. 자, 한 가지 상식으로 더 알아두면요. 여러분들 독도는 이제 일본과의 문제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데 이어도라고 하는 섬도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는 섬은 아니고 작은 암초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까운 암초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곳에 종합해양과학기지를 짓고 이제 이 주변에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데 실제로 거리상으로 우리나라에 제일 가까워요. 네, 하지만 중국에서 이 이어도가 중국의 영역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어서 최근에 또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만 이어도는 우리나라의 영토가 맞습니다. 자, 중국, 일본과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은 가까이 있는 나라기 때문에 충분히 생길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우리도 옆 친구와 책상을 나누어서 쓰다 보면 누구의 물건이 넘어왔네 안 넘어왔네 이런 걸로 다투기도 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뭐 독도가 누구에 더 가깝냐 이런 문제, 이어도가 어디에 더 가깝냐, 그렇죠? 뭐 중국에서 우리나라 먼지가 넘어오는 것처럼 네 자리에 쓰레기가 내 자리로 넘어왔다. 이런 것들. 자, 가까운 나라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롭게 대화를 꾸준히 하면서 해결을 해 나가야겠고요. 이렇게 갈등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로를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어요. 자, 아시안 하이웨이라고 하는 아시아 고속도로 어떤 프로젝트 같은 건데요. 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을 모두 이어서 유럽까지 도로를 한번 이어보자라고 하는 협력적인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의 1번 고속도로인 경부고속도로에 가면 일본, 한국, 중국, 인도, 터키와 이어집니다 라고 하는 이런 아시안 하이웨이에 소속돼 있다라고 하는 이런 표지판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나라 주변 국가들과 뭐 다양한 교류도 하고 갈등도 하고 지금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더 친해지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더 많은 내용은 친구들과 빈칸 문제를 풀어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